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저희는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에 재학 중인 1학년 학생들입니다.
신성대학교의 봄은 예쁜 벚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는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는 실습 위주의 최적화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융합관은 다른 건물에 비해 굉장히 신축이고 현재 1층에 카페가 입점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사회복지과 교수님들은 강의를 열정적으로 해주십니다. 저희 사회복지과에 지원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 20학번 이민서입니다. 먼저 저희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복지에 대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2년 동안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여 멋진 사회복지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1학번 신입생들 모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개강 때 만나요.
안녕하세요. 21학번 후배분들. 저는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 20학번 재학생입니다. 사회복지과를 재학하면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어요. 졸업과 동시에 취득 가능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그리고 심리상담사, 재학 중 교양 과목으로 컴퓨터 관련 수업이 있어 수업을 듣고 시험에 응시하면 컴퓨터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이 외에도 다양한 자격증이 있어요. 사회복지과 졸업 후에 다양한 취업 분야로 취업이 가능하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회복지과 팜플렛 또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학번 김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들. 20학번 정준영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저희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에 오신 것을 정말 환영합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말을 알고 계시나요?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귀결된다고 하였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지금부터 자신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여 보다 멋진 사람이 되어가면 좋겠습니다. 저희 신입생 여러분들 대학 오면 해보고 싶었던 것들, 하고 싶었던 것들 다 저희 신성대학교에서 해보세요. 저희 신성대학교에서 보다 많이 배우고 보다 많이 경험하고 보다 많이 체험해서 졸업하실 때 더 멋진 사람이 돼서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학교를 졸업하신 지 얼마 안 되셨을 것 같은데, 이제 많은 고민 끝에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를 오셔서 많은 추억과 많은 정보를 얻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세요.
안녕하세요. 2021년 예비 사회복지과 여러분, 대학 합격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사회복지과에서 나중에 졸업하고 나면은 멋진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게 서로 도와주면서 커뮤니케이션이 활발한 선후배 사이가, 그런 좋은 선후배 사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내년부터는 대학생으로서 그리고 성인으로서 멋진 2021년을 보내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과 21학번 여러분. 저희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힘들고 지친 시기지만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와!
21학번 새내기 후배님들 사회복지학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선택한 일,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꿈을 세우고 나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내기 대학생활 스스로 거침없이 마음껏 누리고 즐기되 자기 삶을 다지는 공부도 열심히 하는 후배님이 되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1학번이 될 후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성대학교 사회복지과에 재학 중인 20학번 송하은입니다. 우선 저희 학과에 대해 소개를 드리자면 사회복지과는 2년제입니다. 2년 동안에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2급, 심리상담사, 요양보호사, 건강가정사, ITQ 자격증으로 총 5가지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취업은 사회복지와 관련된 시설 및 기관, 공무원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과의 가장 큰 장점은 교수님들과 학생들과의 사이가 굉장히 좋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학번 학생들 안녕하세요. 다들 궁금해 할 것 같은 시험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 1학년 1학기 때 보육학개론은 OX 문제와 단답형, 서술형으로 시험을 쳤었고, 사회복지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 자원봉사론의 같은 경우에는 단답형과 서술형으로 시험을 봤습니다. 사무관리 실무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이었고, 전산 실무는 컴퓨터 수업이기 때문에 실기시험을 쳤습니다. 직업윤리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이었고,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교재는 객관식으로 시험을 쳤습니다. 그 다음으로 사회복지과에 속해 있는 동아리는 총 2개이고요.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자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개는 풀빛 동아리라고 손으로 인형극을 하는 동아리이고요. 대상자들은 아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현 20학번 사회복지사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이제 면접 시기가 와가지고 면접 보러 가시는 분들이 많고 이제 좀 많아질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딱 한 가지, 자신감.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오시면 전부 다 붙어요. 붙을 수 있어요. 면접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신감 하나만 갖고 오세요. 갖고 와서 이제 내 다음 학기에 이제 저희랑 같이 공부할 수 있기를 바라며 저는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학번 최고령 만학도 김익배입니다. 민주주의와 사회변혁의 주도적 역할자가 될 사회복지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대학생활을 비롯하여 앞으로 인생에서 길라잡이가 될 습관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데일리 리포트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자신의 할 일을 적고 한 일을 지우는 것입니다. 기록하고 체크하는 습관은 자신의 목표를 선명하게 하고 과정을 눈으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시, 안도현님의 시 한 편 읽겠습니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자신의 몸뚱아리를 다 태우며 뜨끈뜨끈 알목을 만들었던 저 연탄재를 누가 발로 함부로 찰 수 있는가. 자신의 목숨을 다 버리고 이제 하얀 껍데기만 남아있는 저 연탄재를 누가 함부로 발길질할 수 있는가.